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쁜 다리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리 요가 매트 해주시고 왼쪽 다리부터 사이드 킥 네발기기 자세를 해주시면서 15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가 크게 흔들리지 않게 고정해 주시고요. 무릎으로 매트에서 왼쪽 다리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다리도 마찬가지로 15회 정도 반복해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 동작은 다리 라인을 매끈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자, 이번에는 hip up 운동 또 한번 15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왼쪽 다리부터 천장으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상체가 너무 흔들리지 않게 오른쪽 무릎의 바닥에 댄 매트에서 고정해 주신 상태에서 위아래로 번쩍번쩍 천장 쪽으로 올려주십니다. 자, 오른쪽 다리 들어갑니다. 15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때 호흡은 편안하게 올라갈 때 후 뱉어주시면서 코에 강하게 힘을 주고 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무릎은 90도 각도로 만들어 왼쪽 다리부터 내리면서 10회 정도 진행해 보세요. 반 정도 접으신 상태에서 대퇴 강화라던가 햄스트링, 뒷 허벅지 근육과 hip up 운동에 도움되는 동작이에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 방향 바꿔서 반대쪽 다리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12회 정도 쭉쭉 하늘로 천장 쪽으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올려보내서, 자, 이번에는 전체 hold plank, standing plank로 코어 강화라던가 이두근, 삼두근 모두 코어 강화까지 해서 강화되는 운동이죠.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두 번째 세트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아까 했던 동작 세 가지 동작 반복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매트에 양손을 자리를 해주시고요. 왼쪽 다리부터 15회 정도 다시 들어갑니다. 이 정도쯤이면 저도 지금 몸이 좀 흔들흔들 하는데 중심 잃지 않고 오른쪽 무릎은 바닥에 댄 상태에서 왼쪽 다리만 터치, toe 올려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오른쪽 다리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쉽지 않지만 반복적으로 이 동작도 아침 저녁으로 해주시면 한 3주 정도 됐을 때 허벅지가 단단해진다는 걸 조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네발기기 자세로 해서 hip up 운동 들어가 볼까요? 쭉쭉 몸통 상체는 크게 움직이지 않게 코어를 이용해서 허벅지 쪽에 신경을 쓰시면서 hip up 강화에 도움되는 동작이니까 집중해 주세요. 자, 방향 바꿔서 오른쪽 다리 들어갑니다. 쭉 자세 흐트러지지 않게 고정해서 중심 잡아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high kick, kicking 동작 들어갑니다. 햄스트링 강화와 함께 hip up 동작 동시에 강화해주는 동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반대쪽 오른쪽 다리 방향 바꿔서 들어갑니다. 쭉쭉 위로 천장 쪽으로 번쩍번쩍 들어 올려서 보내주십니다. 자, 다시 전체 네발기기 standing plank 동작입니다. 코어를 강하게 안쪽으로 수축시켜 hold 해주세요. 호흡은 편안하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hold squat, hold, hold plank, hold plank입니다. 스트레칭 약간 정도 해주시고 마지막 세 번째 세트 다시 들어갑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자리 잡아주시고 왼쪽부터 side kick 15회 들어갑니다. 조금 지칠 수 있는데요. 여러분 힘내세요. Side kick. 자, 반대쪽 오른쪽 자세 바꿔서 side kick touch toe. 내 다리에 강하게 힘을 주시고요. 내렸다 올렸다 반복해 주십니다. 자, 이번에는 high kick, kick kick, hip up 운동 들어갑니다. 아주 잘하시고 계세요, 여러분. 이 동작들을 3번 정도 세트를 해서 아침 저녁으로 해주시면 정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2주 정도나 3주 됐을 때 허벅지가 많이 단단해져 있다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쭉쭉 올려주십니다. 전체적으로 3세트 정도로 해주시면 칼로리 burn에도 도움이 돼요. 한 150 정도 칼로리 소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쪽 오른쪽 다리도 쭉쭉 천장 쪽으로 보내주십니다. 지금 자세를 보시면 상체가 크게 반동으로 움직여지지 않고 코어를 이용해서 움직여진다는 거 보이시죠? 자, hold plank 동작 들어갑니다. 집중 코어 강화. 이때 숨은 편안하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hold. 자, down dog 스트레칭. 전신 쭉쭉 늘려주십니다. 아이, 시원해. 저는 이 동작 진짜 저녁에 자기 전에도 그렇고 운동 마무리 동작에서 항상 해주는 동작이에요. 대퇴라던가 허벅지, 햄스트링 늘어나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상체 척추도 도움이 되고요. 늘어나는데 스트레칭이 아주 도움되는 동작입니다. 여러분들 아주 여기까지 잘해주셨어요. 자, 마무리로 목도 한번 360도 회전해서 스트레칭. 자, 양손 깍지 끼시고 뒤에서 앞으로 쭉쭉 보낼 수 있는 만큼의 가동 범위에서만 무리하지 않게 스트레칭. 천천히 척추부터 일어나 주십니다. 이번에는 자세를 바로 해주신 상태에서요. 척추부터 코호 그리고 이마가 마지막에 무릎 쪽에 가까이 단단하는 생각으로 양손은 발목 꽉 잡아주신 상태에서 늘려주십니다. 천천히 양손 척추에서 일어나 주십니다. 아주 잘하셨어요.